안녕 친구들, 잘 지냈어요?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친구들 주소로 우편물을 다 발송해줬어요. 거기에 주보가 들어있어요. 말씀을 듣고 주보에다가 답을, 주보에다가 말씀 답을 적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찍어서 보내주면 기프트콘을 싸주는, 어, 거를 했었어요. 오늘도 참여한 친구에게는 기프트콘을 보내줄 건데 지난주 숙제한 친구들 명단을 알려주겠어요. 여섯 명이나 돼요. 성정이, 어, 창민이, 하연이, 하진이, 그리고, 어, 세은이, 서준이, 이렇게 여섯 명의 친구들이 잘 참여해주고 선물도 받았어요. 이 영상 보는 우리 친구들도 참여해서, 어, 선물 다 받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나눌 놀라운 이야기, 말씀의 제목은 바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제목이에요. 창세기 육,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 천천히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의 주제는 아름다움이에요. 아름다움. 여러분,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올라요? 전도사님은 꽃이 떠올랐어요. 꽃을 보고 아, 아름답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뭘 보고 아름답다는 얘기를 할까? 여러분, 누군지 알아요? 이 사람들? 가까이 보여줄까? 거의 다 맞출 것 같아요. 바로 비티에스. 너무 잘생겼죠? 멋있죠? 아름답죠? <laughs> 아마 여자친구들은, 어, 이런 걸 생각했을 거고, 남자친구들은 여러분 누군지 알아요? 그래도 우리 초등학생들은 다 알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검색을 했었는데 오마이걸 친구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하나같이 선남 선녀들 어, 보고 이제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근데 아름다움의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름답다. 그것은 조금 주관적이에요. 왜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초등학생이 이렇게 요즘에는 입술 많이 바르더라고요. 화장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다른데 전도사님처럼.
근데 친구들 화장하는 거 보면 예쁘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렇게 바르고 다니고 이거 예쁘다고 생각하고. 근데 어른들한테 물어보세요. 친구들이 생각하기 예뻐 보일 수 있는데 어른들이 생각하기에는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이 안 한 게 더 예뻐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름다움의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다른 걸 볼까요? 여러분, 이 발 어때요? 예뻐요? 아름다워요? 안 아름다워요? 전도사님이 이거 발 보고 우와 깜짝이야, 이거 누구 발이야? 진짜 살면서 고생을 많이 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 발은요 발레리나의 발이에요. 이 발레리나가 한편의 발레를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연습을 하고 얼마나 많이 발이 깨졌을까. 결국에 이런 발이 됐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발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름다움은요, 어, 예쁜 것만 아름다운 게 아니라, 생각하면 뭐 뷰티 아니면 꽃 이런 것만 아름다운 게 아니라 추한 것도 아름다움이 될 수 있어요. 아름다움은 주관적인 거예요. <laughs> 어, 그러면요, 이 세상은 어때요? 세상을 다 바라보는 시각도 우리 친구들 다 다를 것 같아요. 이 세상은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죠. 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아름다워요? 아름답지 않아요? 어, 친구들 이거 보면서 아름다워요! 뭐 이랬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알 수가 없으니까. 이 세상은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어, 이 세상에는 아름다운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고통도 있고 슬픔도 있고 어, 아름답지 못한 그런 악한 일들도 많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다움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기 직전에 그런 상황은 어, 어땠을까요? 아름다움이 생겨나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세상은 혼돈이었다고 해요. 뭐라고 했다고요? 혼돈. 혼돈이 뭐냐면 질서가 없고 체계가 없고 아무것도 정리되어 있지 않은 그런 무방비의 상태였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성경에서는. 깜깜하고 아무 질서도 없고 이 세상에 어, 말을 하자면 아주 시작, 씨앗이라고 말할 것 그것이 그것밖에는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죠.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런 세상을 보시고 창조를 이어나가셨어요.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빛이에요. 첫째 날 빛을 만드시고 둘째 날에는 하늘과 땅을 나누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는 궁창이라고 하는데 윗물이랑 아랫물로 쫙 갈라놓으셨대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물은 하늘, 수증기죠. 밑에 있는 물은 뭐겠어요? 바다죠. 그래서 윗물과 아랫물을 나눈 것을 바로 궁창이라고 해요. 궁창을 만드셨고요. 셋째 날에는 하나님이 땅과 그리고 그 위에서 땅을 토대로 살아가는 식물들을 만드셨다고 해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재밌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자라날 수 있는 터전, 그러니까 보세요. 빛, 하늘, 땅, 아, 아, 바다, 그리고 땅, 식물들, 이런 것들을 잘 마련을 해놓으시고 넷째 날부터 그 빈 공간에 하나하나 하나 채움을 시작해 나가셨어요. 여러분, 첫째 날에 뭘 만드셨죠? 빛을 만드셨죠? 그 위에 아름다운 별과 달과 태양을 만드셨어요. 이, 어, 우리 친구들 도심에서 자라서 하늘을, 밤하늘을 보면 요즘엔 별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시골 내려가면 밤에 별을 볼 수 있어요. 진짜 아름답거든요. 그 못 본 친구들은 인터넷에 우리 은하계 이렇게 검색을 해봐요. 우리 은하는 진짜 아름답고 신비로워요. 그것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음, 하늘에는 뭘로 채우셨냐면 하늘에 난 새, 바다는 뭘로 채우셨을까? 바다에 어, 헤엄치는 물고기를 만드셨고요. 어? 아, 됐다. 그리고 땅과 식물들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셨어요. 거기에 사람이 뛰어놀 수 있도록 하신 거죠. 이렇게 해서 육 일까지 하나님이 창조를 이어나가셨답니다. 정리해볼까요? 자, 여기부터 첫째 날이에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리고 빛이 있는 곳에 광명체들을 채우시고, 궁창이 있는 곳에 하늘에는 새로 채우시고, 바다는 물고기로 채우시고, 땅과 식물이 있는 곳에는 사람들로 채우셨어요. 이렇게 보면 외우기 쉽죠. 하나님이 이어나가신 창조는 이렇게 돼요. 그래, 그렇게 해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던 체계가 없이 질서가 없었던 곳에 체계가 생기고 질서가 잡혀나갔어요. 하나님이 아름다운 창조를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하나만 기억해 두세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여러분, 어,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참 다양하게 만드셨어요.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 종류별로 만드시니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또 다 각양각색의 성격과 그리고 생김새로 만드셨기 때문에 이 세상은 아름다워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은요, 어, 다양하고 아름다워요. 그 친, 사실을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